자, 오늘 리버풀 경기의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최근에 리버풀 성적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또 리버풀의 경기는 뭐 더콥이라든지 상당히 많은 팬들 속에서 치러지게 되는데 오늘 경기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 좋은 플레이, 좋은 패스, 정확합니다. 아, 벽에 부딪힙니다. 제라드, 데니얼 스터리지, 프랑크 리베리, 비달, 가레스 베일, 팔카우, 리베리, 리오넬 메시. 아, 골문으로 향하는 슈팅. 하지만 아, 수비 대단합니다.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자, 슈팅이죠. 리버풀의 코너킥입니다. 스티븐 제라드, 가레스 베일, 아르투로 비달, 팔카오, 프랑크 리베리. 바르샤 주심의 판정 덕분에 경기 그대로 이어갑니다. 자, 단독으로 전진합니다. 강하게 슛! 슈팅! 골문을 살짝 벗어납니다.
아, 이건 뭡니까? 이 지금 수비 다 뚫고 골키퍼하고 일 대 일이었는데 아, 이게 벗어났어요. 아, 이건 좀 아니네요.
스튜어트 다우닝. 강팀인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도 오늘 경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빌, 팔카오, 리오넬 메시, 비달, 다니엘 아게르, 마스라노, 쿠티뉴, 스티븐 제라드. 패스의 강약 조절이 기막힙니다. 기회입니다. 골! 홈팀의 선취골입니다. 리드를 잡은 리버풀 굉장합니다. 이비치, 비달, 메시, 프랑크 리베리. 멋진 패스, 제라드. 아, 이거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될 텐데요. 생각보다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갑니다. 이런 게 바로 축구가 주는 기쁨이겠죠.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전혀. 태클 들어갑니다. 강력한 태클. 하지만 공 놓쳤습니다. 태클에 무너지는군요. 수비에 비해서 공격수 힘이 부족했습니다. 팔카우, 아르투로 비달, 리오넬 메시, 자, 압박 플레이로 공을 경기장 밖으로 몰아냅니다. 리버풀의 골킥. 벤치에는 가용 자원이 많이 있는데요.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아직은 바르셀로나가 큰 임팩트를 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다니엘 스터리지, 토레스. 아, 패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스튜어트 다우닝. 깔끔한 플레이 전개입니다. 공을 빼앗으려 합니다. 공 없을 때 좋은 움직임, 패스하기 수월합니다. 아, 현란한 모습. 비달, 가레스 베일. 전반전 끝납니다. 예상만큼 골이 많이 터지진 않았던 전반전 경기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단 아쉬운 점이 좀 남았던 전반전이에요. 일단 이렇다 할 만한 아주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네.
가레스 베일, 비달. 아, 산뜻한 패스. 사무엘 에투, 리베리. 결정적인 슈팅입니다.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네, 열렸습니다. 오늘 같은 경기에서는 정말 천금 같은 찬스였는데요.
이러기 때문에 집중력이 중요한 거거든요.
프랑크 리베리. 아, 자칫하면 위기가 될 뻔한 상황. 수비가 미리 자리 잡았습니다. 스튜어트 다우닝. 아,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프랑크 리베리. 에투, 아르투로 비달. 네, 반칙입니다. 프리킥 얻어냅니다. 가로채기로 다시 한번 공격권 가져옵니다. 필리페 쿠티뉴, 토레스, 쿠티뉴, 마스체라노, 제라드, 엔리케, 주심의 프리킥 선언. 팔카오, 빌, 아게르, 쿠티뉴, 알바로 아르벨로아, 페르난도 토레스. 멋진 패스군요. 네, 영리한 플레이, 골 뺏어냅니다.
알바, 비달, 가레스 베일, 팔카오. 자, 공 뺏어내는데요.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천천히 볼을 돌리면서 공격을 만들어갑니다. 람, 리베리, 에투. 자, 끌고 갑니다. 패스할 곳을 찾는데요. 뒤지는 상황, 슈팅이 좋지 못했습니다. 선수를 바꿔줍니다. 자, 지고 있는 팀이 충분히 쓸 수 있는 카드인데요.
Number five, Arturo Vidal.
아, 로빙 패스 정확히 겨냥했습니다. 자, 패스 하지만 중간 차단. 제라드, 스튜어트 다우닝, 스터리지. 아, 좋은 패스. 수비수가 잘 막았습니다. 스티븐 제라드, 팔카오. 아직은 승리를 장담하기 어렵지만 여전히 한 골차로 앞서 있습니다. 완전히 신의 손입니다.
야, 이 마지막까지 이런 선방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은 이건 오늘 골 넣기는 좀 힘들겠네요.
필리페 쿠티뉴, 토레스, 데니얼 스터리지, 아르벨로아. 이어지는 패스. 네, 이제 공을 따내서 진영 벗어나고 공격 루트를 찾고 있습니다. 네, 넘어질 듯 말 듯 하면서 균형 잃지 않습니다. 프리킥입니다. 자, 좋은 위치인데요. 어떤 세트피스를 보여줄지요. 슈팅 막아냈습니다만 플레이는 계속됩니다. 크로스! 네, 크로스가 올라오니까 상대팀 선수를 하나 골라서 마크합니다. 경기 시간이 다 지나서 이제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